e two twenty d 익스클루시브 모델이고요. 보시는 바디 컬러가 이게 알파인 그레이예요. 알파인 그레이 같은 경우에는 씨엘에이도 들어가 있고 어 뭐 다 들어가는데 굉장히 또 이쁜 컬러죠. 요즘 좀 시멘트 컬러가 또 유행이다 보니까 이렇게 순정 컬러로도 시멘트 컬러가 나와, 나오기 때문에 굳이 wrapping하실 필요가 없죠. e two twenty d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디지털 라이트가 빠져 있고요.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빠져 있고 전 모델보다 좀 볼륨감도 있어졌고 그 전고도 좀 낮아져서 굉장히 좀 스포티한 이미지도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S클래스 못지않게 굉장히 또 위압감도 있고 십팔 인 잠깐만, 휠 같은 경우에는 이게 몇 인치냐, 십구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 이백 아방가르드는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 이이공디 타시는 거는 연비가 십오 점 사 킬로미터가 나오는데 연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래서 또 많이 타시는 거예요. 시트 포지션도 낮아서 탑승하기도 편안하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시트 같은 경우에도 선택이 이제 브라운 시트랑 베이지 시트, 시트랑 선택이 가능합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안 들어가 있고요. 삼백, 이삼백부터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고 이백 아방가르드 모델에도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빠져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active ambient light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S클래스보다 E클래스 실내 디자인이 더 심플하고 더 세련돼 있어서 더 E클래스 디자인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인터페이스도 보시면 굉장히 또 화면이 넓기 때문에 시인성도 굉장히 더 좋고 터치도 바로바로 응답도 빠르고요. 센터 콘솔 우드 마감도 고급스럽고 안쪽 휴대폰 무선 충전, C타입 충전구 두 개 들어가 있고 armrest 안쪽에도 수납 공간이랑 C타입 충전구 들어가 있고 이이공디엔 이렇게 벤츠 로고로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어요. 그 이큐 클래스처럼. 그리고 글로브박스 공간도 여유롭고 벤츠는 글로브박스 안쪽에 전부 다 하이패스 카드가 들어가 있고요. 어, 당연한 거지만 adaptive cruise도 들어가 있고 익스클루시브 모델은 에이엠지 라인 모델보다 스티어링 휠의 좀 그립감이 좀 부드럽습니다. 에이엠지 라인 조금 무겁고 뒷좌석 공간도 여유롭고요. 뒷좌석 편의사항 같은 경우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들어가 있어서 개방감도 굉장히 더 좋고요. 전체적인 실내 디자인 좀 뒤에서 봐야지 좋은데 이렇게 심플하면서 좀 세련된 디자인은 좀 벤츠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비엠더블유보다 벤츠의 실내 디자인이 굉장히 좀 심플하고 세련된 느낌이 더 제공이 되기 때문에 비엠더블유보다는 좀 더 벤츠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뒷좌석에도 이렇게 송풍구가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요 입체적인 테일 램프도 굉장히 또 만족도가 높은 부분이고요. 굉장히 또 이쁘죠. 뒷모습도 S클래스 못지않게 굉장히 좀 세련된 이미지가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이공디 익스클루시브는 사륜구동이고 이백 아방가르드는 후륜구동이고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기 때문에 뭐 적재하시기 골프백 세 개 정도 들어갈 공간이 나오는 것 같고요. 트렁크 수납 공간 하단에도 이렇게 수납 공, 여유로운 수납 공간이 제공이 됩니다.
연비랑 이제 뭐 이것저것 생각하시기엔 이백이십 익스클루시브 하신 게 낫고, 아니면 이삼백으로 하신 게 더 낫죠. 아무래도 이백이십디보다는 이삼백으로 하신 게 낫고, 가솔린인데 좀 저렴한 거 원하시면 이백 아방가르드로 하시는 게 낫고, 요 이백, 이백이십 익스클루시브 알파인 그레이 요것도 바로 출고 가능하고, 뭐 할인도 안 되는 거 아니니까 이제 다음 달에는 아마 이십오 년식으로 들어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오 년식으로 오른 가격으로 하시는 것보다 이십사 년식으로 하시는 게 더 낫습니다. 이거 바로 출고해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이백이십 익스클루시브 알파인 그레이 전시장 방문하셔서 보시면은 굉장히 또 마음에 들 정도로 굉장히 이쁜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